안녕하십니까. 남도일보TV 뉴스입니다. 담양군이 가마골 생태공원 등산로에서 풀베기와 나무 가지치기 등을 실시하는 등 등산로 정비에 나섰습니다.
군은 최근 관광객 및 등산객에게 쾌적한 환경을 조성하고자 가마골 생태공원 등산로 정비를 진행했는데요. 이곳은 연중 많은 관광객이 즐겨 찾는 곳으로 군 관계자는 앞으로도 등산로를 지속해서 관리해 쾌적하고 안전한 산행을 즐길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할 것이라고 전했습니다.
음식은 맛도 중요하지만 얼마나 위생적으로 만들었는지도 중요하지요. 담양군이 관내 일반 음식점을 돌며 음식점 위생 등급제 홍보에 적극 나서고 있습니다.
군은 이달 말까지 위생등급제 실시 가능업소 선정에 나서고 오는 11월까지는 신청업소 1대1 맞춤형 등급제를 추진한다는 방침입니다. 한편 음식점 위생등급제는 음식점의 위생 상태를 평가한 후 우수한 업소에 한해 등급을 지정하고 이를 공개 홍보함으로써 음식점 간의 자율 경쟁을 통해 음식점의 위생 수준을 향상시키고 식중독 예방 및 소비자의 선택권을 보장하는 제도입니다.
담양군은 최근 유모차 소독기를 보건소 입구에 설치하고 소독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군 보건소 관계자는 보건소를 찾는 주민과 육아 엄마들에게 큰 편의를 제공할 수 있을 것으로 예상한다며 앞으로도 아이 낳고 키우기 좋은 여건을 갖춘 행복 담양을 만들어 나가는 데 최선을 다하겠다고 말했습니다.
장성군이 가로등 불빛을 이용한 이색 홍보에 나섰습니다.
이는 특수필름으로 제작한 이미지나 문자를 LED 조명을 내장한 가로등에 부착해 지면이나 벽면에 투사하는 가로등입니다. 장성군은 야간의 그림자 조명을 통해 군민과 관광객들에게 안전하고 행복한 여성 친화도시 장성군, 당신의 어제, 오늘, 그리고 내일을 응원합니다 등의 감성적인 문구를 전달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남도일보TV 뉴스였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